안녕하세요. 경제미녀입니다. 오늘은 플러그 파워에 관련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급등했지만 과연 더 상승할 수 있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플러그파워는 차량용 연료전지, 전해조, 액화수소플랜트 및 수소충전소 건설 기술 등 수소연료 관련된 핵심 기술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수소연료지게차, 트럭과 같은 모빌리티 생산 역량을 가지고 있으며 이 중 미국의 수소지게차 시장은 사실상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공장에서 부산물로 수소가 나오기도 한다는 점을 아셨나요? 정유나 화학, 그리고 철강 공정 등에서 수소가 부산물로 나오기도 합니다. 공장에서는 물건을 옮기기 위해 지게차를 사용할 일이 많습니다. 이때 지게차의 연료가 공장에서 나온 부산물인 수소라면 해당 기업 입장에서는 부산물 처리 비용도 줄일 수 있고 연료 비용도 아낄 수 있는 이중효과를 노릴 수 있게 됩니다. 이 때문에 지게차는 수소를 연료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이렇게 수소는 공장을 운영하며 나오는 부산물이기 때문에 수소를 연료로 하는 자동차가 친환경 자동차로 주목받고 있는 것입니다. 공장을 돌려 나온 부산물로 자동차를 운행한다. 완벽한 친환경 에너지 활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플러그파워 이야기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최근 에스케이그룹이 플러그파워 지분 구 점 구 퍼센트를 십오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주당 취득가액은 이십구 점 이구 달러로 그 이후 주가가 급상승하며 에스케이 보유 지분 가치 상승분만 벌써 이조 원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에스케이가 지분 투자를 하기 전에 미리 선점해 놓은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아마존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아마존은 최대 칠천만 달러 상당의 플러그파워의 수소 지게차 장비를 구매하기로 했고, 이에 대한 비용은 오천오백삼십만 주의 플러그파워 주식을 주당 일 점 일팔구삼 달러에 받을 수 있는 warrant가 포함된 거래였습니다. 주요 주주 현황에 아마존이 아직 등장하지 않은 걸로 보아 아직 아마존이 warrant 행사는 하지 않은 걸로 보이며, warrant를 행사한다면 에스케이보다 더 많은 지분을 보유하게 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 커머스의 매출이 증가하면서 플러그파워의 주요 고객인 아마존과 월마트의 수소지게차와 트럭 주문이 늘었습니다. 월마트는 약 구천오백 대의 수소지게차와 트럭을 플러그파워에 주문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주가는 아마존과 월마트에서 오는 매출 증가만을 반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플러그파워의 주가가 급상승한 이유는 바로 유럽에서의 수소연료 자동차 매출 기대감 때문입니다. 플러그파워는 최근 르노와의 합작을 통해서 유럽 수소연료 자동차에 뛰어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르노와 오십 대 오십 합작법인을 만들어 유럽의 light commercial vehicle 시장의 삼십 퍼센트를 점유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유럽 엘씨브이 시장의 크기는 어느 정도일까요? 마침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하이드로젠 유럽에서 유럽의 수소 모빌리티 시장에 대한 청사진을 내놓았습니다. 이 자료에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만 대의 수소 트럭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하였고 이천삼십 년까지는 십만 대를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플러그파워가 목표치를 충족한다면 약 삼만 대의 수소 트럭을 유럽에 판매 가능합니다. 아직 수소 트럭이 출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가격 측정은 불가능하지만 한 대당 약 사만 달러라고 계산하고 삼만 대의 트럭을 판매한다면 매출은 십이억 달러가 됩니다. 물론 이 수치는 플러그파워의 자체 목표치를 달성해냈다는 가정이므로 가장 좋은 성과를 냈을 때의 추정치입니다. 마침 블룸버그가 예상한 이천이십사 년 플러그파워의 예상 매출액도 약 십삼억 사천만 달러가량입니다. 유럽에서 만 대의 수소 트럭을 도입하는 것이 이천이십사 년에만 발생하는 것은 아니긴 하지만 플러그파워의 매출에 아마존과 월마트에서 주문한 수소 지게차 등도 포함되고 르노와 오십 대 오십으로 합작 법인을 만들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이십사 년 매출액은 블룸버그 예측치와 비슷한 십억 달러에서 이십억 달러 수준일 것이라고 예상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블룸버그의 이십사 년 예상 매출 추정치가 정확하다는 가정하에 현재 주가가 얼마나 높은 수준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러그파워는 현재 적자 기업이라 피이알 측정이 불가능하지만 블룸버그 예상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에 흑자 전환이 가능합니다. 이십사 년 예상되는 주당 순수익은 영 점 이이 달러입니다. 이를 현재 주가인 약 육십 달러로 나누면 피이알 이백칠십이 배 정도가 나옵니다. 최근 급등한 삼성전자의 피이알은 약 이십일 배 수준이고 애플의 피이알은 약 삼십오 배 수준임을 감안한다면 엄청나게 고평가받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삼성전자와 애플은 이십 년 실적 기준입니다. 사 년 뒤의 실적을 기준으로도 피이알 이백칠십이 배 수준이라면 보통의 기업과는 비교할 수가 없고 테슬라 정도가 비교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테슬라의 피이알은 천 배가 넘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이 어마어마한 프리미엄을 뒷받침해줄 만큼 실적이 상승해왔습니다. 이천십오 년 매출 사십억 달러, 이천십육 년 칠십억 달러, 이천십칠 년 백십칠억 달러, 이천십팔 년 이백십사억 달러, 이천십구 년 이백사십오억 달러, 이천이십 년 예상 매출은 삼백십억 달러. 테슬라는 이천십오 년부터 연평균 약 오십 퍼센트씩 성장해왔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주가가 급상승한 시점은 테슬라의 매출 상승은 물론이고 테슬라의 향후 실적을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해진 시점이었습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급상승했던 시점은 코로나 사태 이후였습니다. 이때는 이미 테슬라의 자동차들이 판매되어 도로를 주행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테슬라 자동차의 가격, 원가, 그리고 순이익률 등을 어느 정도 측정 가능했습니다. 덧붙여서 정부 지원에 의존하지 않고 민간 영역에서 테슬라를 구매하고자 하는 수요, 그리고 슈퍼차저로 대표되는 충전소 인프라 등까지 모두 검증된 뒤였습니다. 이에 반해 플러그파워는 아직 충분한 양의 수소트럭이 판매되지 않았기 때문에 원가, 비용, 순이익률 등을 측정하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시장에서 충분한 구매 의지가 있는지 여부도 아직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민간 영역에서의 수요보다는 정부 주도의 수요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수소 충전소 인프라는 이제 막 설치되기 시작했습니다. 정리하자면 플러그파워는 테슬라와 달리 향후 실적 예측이 어려운 단계에서 주가가 먼저 상승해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시장의 풍부한 유동성과 정부 정책 수혜 기대감 때문입니다. 아무리 긍정적인 숫자를 대입해 예측해도 플러그파워의 현재 주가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결국 플러그파워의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시중의 유동성과 각국 정부의 정책 수혜가 이어져야 하고 무엇보다도 적절한 매출 상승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다행히 시중의 유동성과 각국 정부의 정책 수혜는 이견이 없습니다. 유동성은 풍부하고 각국 정부는 적극적으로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것은 적절한 실적 상승뿐입니다. 다행히 플러그파워의 실적 상승률은 테슬라와 비교할 수 있을 만한 수준입니다. 매출액이 역성장했던 이천십육 년을 제외한다면 이천십육 년 이후부터는 연평균 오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러한 성장이 지속되기만 한다면 풍부한 유동성과 정부 정책을 등에 업고 주가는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한다면 더 높은 프리미엄을 받을 이유가 없겠죠? 그때는 주가가 하락할 것입니다. 많이 올랐으니 지금 당장 매도한다는 생각보다는 실적 발표일을 꼼꼼히 챙겨보시다가 실적 성장세가 꺾이는 순간이 온다면 그때가 매도 타이밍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경제미녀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